네, 안녕하세요. 방도령입니다. 음, 우선 <laughs> 부채가 있는데 저희 스태프님들이 제 부채를 안 가지고 오셔서 오늘은 좀 이렇게 네, 헝그리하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여기는 하남이에요. 뭐 하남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딘지 모르겠어요. 자연이 <laughs> 주변에 다 자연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더, 더릿, 더릿 무슨 할 말 있으신가 봐요? 방현영의 사랑방 열시다! 하남의 미사리 더릿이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여기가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기획됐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아주 넓고 도심 속에 좀 평안함? 뭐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약간 클럽, 옛날에 그 클럽 모르실 수도 있겠다. 그 예, 옛날 추억이 나네요. 팔찌할 것 같은 느낌. 클럽이요? 재밌었죠. 지금은 못 가요. 나이가 안 돼서. 들어가 보시죠. 어? 뭔가 복도가 되게 넓게 있는데요. 약간 갤러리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연예인분들이 많이 오셨던 그런 카페인가 봐요. 하남의 미사리 쪽에 있거든요. 아, 드라마 세트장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나 봐요. 뭐 이런데 안쪽도 보면 여기 대표님이 약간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이 공간을 만들었다고 했는데 뭐 전시하거나 세미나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는 뭔가 갤러리 느낌, 그러니까 그림을 걸어 놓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얼마 뒤에는 뭐 현대자동차의 그런 자동차를 한번 전시를 하는 행사를 하신다고 하는데, 아, 충분히 그럴 만한 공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이제 카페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약간 도깨비 느낌이 나는데? 도깨비 좋아하세요? 아, 약간 도깨비 느낌 나지 않아요? 아, 오케이. 아, 여긴 또 완전 가든이에요, 가든. 가든. 와, 제가 약간 차가운 도시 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자연을 볼 일이 많이 없습니다. 아, 이쪽은 너무 또 평화롭네요. 주중에 오후 두 시에 이런 평화로운 가든에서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면 남들 일할 때 나만 노는, 얼마나 행복합니까? 다 같이 놀면 재미없어요. 나만 놀아야 재밌습니다. 자, 이제 카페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걔 누구 없느냐! 들어가시죠. 와, 안에는 되게 모던해요. 네. 어, 블랙이글. 네, 멋있습니다. 어, 미토스, 네, 그라인더도 이제 구성을 마쳤고요. 어, 역시나 그 이제 도시 외곽에 항상 대형 카페에 항상 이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을 위한 음료나 어, 기본적인 조각 케이크류들. 어, 여기도 술을 파네요. 어, 이따가 이제 찡따오 한 병 제가 법카로 사겠습니다. 자, 그럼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미사여구? 어, 눈에 너무 확 들어왔어요. 원래 그런 말이 있어요. 가게를 가면 왼쪽 맨 상단에 있는 음료를 먼저 시켜라. 예, 이런 말이 있거든요. 얘는 꼭 먹겠습니다. 어? 오틀리가 있구나. 아, 제가 아는 형이 이 오틀리에서 근무를 해서 그 형이 보면 되게 좋아하겠네요. 방판맨 보고 있나? 음, 메뉴판은 이렇게 보고, 어, 저희 기본 이제 방도령 세트가 있거든요. 그리고 토마토 바질 라떼, 네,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프레소 따뜻한 라떼.
네, 여기 앉을까요? 여기 앉을까요? 이쪽에?
네.
네. 아, 그렇게 저의 얼굴에 이 그 조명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 않으시는군요.
<laughs> 이쪽으로.
아, 여기, 여기가 더 예쁘게 나오나요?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레아님이 영상을 찍으실 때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잘생기게 나오냐 안 나오냐 <laughs> 이것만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먼저 그 에스프레소부터 이번에 먹어볼게요. 굉장히 색깔이 다크하죠? 왠지 올드스쿨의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 어, 향은 굉장히 은은해요. 부드럽고 좋네요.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건 그 음료를 딱 먹어봤을 때 입안이 따끔거리는 그, 그 부분이 굉장히 없어요. 네, 그래서 어, 물 온도를 거의 적정 수치까지 맞춰 놓으신 건가 지금 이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 밖에 나머지는 뭐, 뭐 근데 아쉬운 걸 굳이 여기서 이제 찾아야 하니까 이제 그런 걸 찾는다면 첫 번째는 추출이 좀 길어요. 입안에 머금었을 때 묽은 느낌이 나고요. 두 번째는 이거는 무조건 추출이 길었으니까 나오는 건데 먹고 나서 목젖에 잔여감이 남아요. 어, 거슬거리는 잔여감이 남, 남는데 이거는 추출을 적정보다, 그러니까 추출을 적정보다 길게 했다라는 건 추, 추출에 적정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적정이 있다는 건 적정이라는 어떤 기준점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추출이라는 게 왜 적정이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한 궁금증이 좀 있으실 거예요. 생두를 로스팅해서 원두가 되고 원두를 분쇄해서 원두 파우더가 되면은 그 원두 파우더 전체에서 우리가 추출을 하는 거는 뭘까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얘기죠. 추출의 근본적인 목적이 뭘까요? 뭘 이 원두 파우더에서 끄집어내려고 하는 걸까요? 커피 파우더를 보면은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균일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모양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honeycomb 구조라고 해서 그 안에 어, 수용성 향미 성분이 있거든요. 이 성분을 우리가 빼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랙이 필요한 거예요. 크랙. 그러니까 팝이 터져야죠. 그 생두가 확장이 되고 그 안에 있는 그 수용성 향미 성분을 물이라는 용매를 통해서 빼주는 거거든요. 어떤 말인지 아셨죠? 그럼 빼내주면 얘가 무한정 있느냐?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추출하는 양도 있고 추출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적정한 추출 시간이 있어야 안에 있는 성분이 다 수용성 향미 성분이 추출할 수 있는 이 준비를 하게 만드는 게 추출 시간이거든요. 추출량은 그 성분을 다 뽑고도 더 추출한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상 용매만 나온 거잖아요. 무슨 용매? 텅 빈 커피 조직을 쓸고 나온 용매. 말이 좀 어렵죠. 근데 그냥 이게 진짜 근본적인 거예요. 추출을 왜 하는가? 추출이 뭔가? 추출의 처음과 끝이 뭔가? 이거를 모르시면 라면을 일 분만 익혀도 난 라면이다, 십 분 익혀도 난 라면이다, 뭐 이러신 분들은 이제 취미생활로 커피 하시면 되고요. 이제 라면은 면이 어떻게 됐을 때가 정확하게 익은 거다라고 이런 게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묽은 맛이 난다는 건 추출수가 거의 성분을 훑고 나오지 못했다, 그러니까 없으니까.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수용성 향미 성분만 끌고 나올 수 있느냐? 아니죠. 추출수라는 용매는 파우더 입자 전체를 쓸고 나오죠. 겉에 이제 입자 조직은 불에 의해 크랙이 터지고 밀도가 낮아지면서 불에 의해 본격적으로 caramelizing이 돼요. 그래서 이런 어둡기가 밝게 볶인 거는 밝고 어둡게 볶인 거는 어두워지는 거거든요. 그 조직들도 함께 추출이라는 영역 안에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된다. <laughs> 자, 다음은 라떼를 먹어보겠습니다. 그 여기 대표님이 저한테 이 영상 촬영하기 전에 사십팔 분 정도 말씀하셨거든요. 본인 카페에 대해서. 근데 거기서 이제 말씀하신 얘기가 커피에 진심이다, 케이엠비씨에 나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그 말이 거짓이 아니었다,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사실 우리끼리 막 이렇게 얘기해봐야 커피가 맛없으면 아무것도 아무 말도 증명되지 않아요. 근데 막 이게 진짜 놀랄 만큼 맛있냐 이게 아니라 기본기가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아쉽다면 약간 묽어요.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서 머금고 입안에 있을 때 커피와 우유가 딱 조화를 이뤄서 커피도 더 생각나지 말고 우유도 더 생각나지 말고 이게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이때 느닷없이 물맛이 딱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약간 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약간 이런 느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딱 느껴지면 이 안에 수분량이 그 에스프레소에 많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추출량만 어느 정도 잡아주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막 그 커피에 그렇게 박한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기본기가 안 돼 있는 거에 좀 화가 날 뿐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라면 가게 갔는데 라면을 불려서 나왔어. 이게 삼천 원짜리든 뭐 이만 원짜리든 너무 열받지 않습니까? 저도 그럴 뿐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시그니처 메뉴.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증명이 되니까 얘가 기대가 되는 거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네. <laughs> 참 이럴 때 기분이 좋아요, 진짜. 어, 약간 멋, 멋만 부리는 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말하자면 김밥집을 하든 라면집을 하든 김밥, 라면 등은 남들보다 잘 만들 줄 알아야 돈을 받고 파는 거잖아요. 너무 당연한 부분인데 이 당연함이 사라진 세상. 망해라! <clears throat> 여러분, 가끔 저보고 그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미친 건지 아니면 미친 척 하는 건지. 하지만 여러분, 이거 다 레피디님이 시키는 겁니다. 레피디님이 설정을 다 짜오시고 저에게 시키는 거예요. 저는 충실하게 급여를 받기 위해 열심히 노동하는 노동자일 뿐입니다. 더러운 유튜버 놈들.
미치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가끔 물어보세요. 실제로 열심히 사는 겁니다. 일단 크림의 정도가 너무 좋아요. 적절해요. 제가 크림 라떼를 먹고 진짜 경기 일으킨 적이 음, 몇 번 있어서, 크림이 이렇게 커피랑 크림이랑 입안에서 딱 이렇게 어우러져야 되는데 먹어도 먹어도 크림만 있어. 모양은 예쁜데 그런 데가 많거든요. 약간 먹으면 왜 리밍을 설탕을 했을까? 안에 있는 음료가 새콤하거든요. 근데 입에 묻은 거를 음료를 먹고 나서 입에 남은 설탕들이 나중에 녹잖아요. 그러면서 새콤달콤을 만드는 거예요. 와, 이건 기본 공식을 엄청 잘 따른 그런 음료인 거죠. 자, 다음은 아메리카노. 이 산미에 물 탄 듯한 느낌, 그게 무슨 느낌인지는 아실 겁니다. 그 맹아, 그 물을 잘못 맞춘 거랑은 달라요. 산미, 그러니까 산미를 딱 느꼈는데 산미 안에 지금 대표님이 쳐다보고 있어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도 뭐 그렇게 나쁜 정도는 아니에요. 전 이게 사실 엄청 기대됐어요. 이게 바질 토마토, 토마토 바질 에이드라고 하는데, 사실 에이드가 진짜 맘만 먹으면 어, 한 이만 개 만들 수 있어요. 사실 에이드라는 말이 탄산이 들어간 거는 아니에요. 원래 원, 원 뜻은 욕하는 거 아닙니다. 시더라고 하는, 네, 그건 거고, 에이드는 원래 물인데 제가 시럽을 안 쓴 지가 십 년은 되는 것 같아요. 십 년. 제가 첫 가게에서 시럽을 많이 썼으니까 그때는 이제 그랬어요. 예, 낭만의 시대였죠. 낭만의 시대. 낭만의 시대란 주 육 일 아홉 시간 근무입니다. 근데 함정은 점심시간이 없어. 뭐 요런 느낌. 연차 없어. 휴가 없어. 점심시간도 없어. 주 육 일이야. 뭐 요런 느낌. 사 대 보험 너나해. 퇴직금 없어. 약간 이게 낭만의 시대예요. 이게 낭만 바리스타들이 다 이제 그런 시대에서 이제 했었는데, 그 바리스타가 나쁜 짓을 하면은 가는 사 대 지옥이 있어요. 일 대 지옥은 와플 지옥이라고, 이제 죽, 죽어서도 계속 와플만 구워대는 와플 지옥. 이제 두 번째는 스무디 지옥. 옛날에 스무디가 진짜 많았거든요. 이제 세 번째, 세 번째가 이제 제일 끔찍해요. 저는 빙수 지옥이라고. 아, 진짜 진짜 싫어요. 빙수 만드는 거 진짜 싫어. 빙수 먹지 마. 그래서 이제 빙수를 잘 만드는 친구들을 항상 우리는 뭐라 불렀냐면 빙신이라고 불렀어요. 그 친구가 거의 이제 전담을 해서 이제 하는데, 시더, 시, 시더라고 부른다고. 네. 그리고 빙신. 빙신은 근데 실제로 저희들끼리 막 이제 풍자하듯이 많이 얘기해요. 야, 옛날에 나 빙신이었어. 팥도 잘 올리고 떡도 잘 자르고. 근데 그게 한때 바리스타를 그만두게 만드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 약간 전염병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저희한테. 흑사병 같은 느낌? 우리가 커피를 하는 것인가 빙수를 만드는 것인가, 이런 빙신 같은. 어, 이게 진, 이거 진짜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이 에이드가 근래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네. 근래가 이제 한 십 년 전인데, 어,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그 일단 음료를 먹고 왔어요. 어, 우리 대표님이 한번 음, 에스프레소를 여기서 원래 드시던 대로 뽑아 볼게요. 네. 음, 아, 여러분, 그 아침에 세팅을 잡을 때 에스프레소로 잡냐 아메리카노로 잡냐 뭐, 뭐 요런 말이 있어요. 어떤 데는 뭐 제일 많이 팔리는 걸로 잡겠다. 이게 얼마나 모순된 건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몇 가지 질문만 할게요. 된장이 맛없는데 된장국이 맛있나요? 에, 아니죠. 된장이 맛있어야죠. 그럼 된장국은 자연스럽게 맛있죠. 그럼 두 번째, 에스프레소를 잡을 때 dosing량을 계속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아메리카노에 있는 물량은 그대로예요. 이거에서 일로 옮기는 순간 조건이 하나 붙는 거거든요. 그럼 얘에 대한 이제 전체적인 농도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동일하게 맞춰 놔야죠. 얘가 뭐 만약에 dosing량이 적었다, 그럼 얘의 농도만큼 얘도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겠네요. 이런 작업은 안 해요. 왜냐면 여기는 물이 고정이에요. 왜냐면 컵에 적정한 볼륨이 정해져 있고 이 상태는 그대로 놔두면서 에스프레소만 계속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맛있다, 뭐 맛없다 이렇게 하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잘못된 낭설이 나온 게 한 가지. aging이 안 되면 곱게 분쇄해라. 이거 진짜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아메리카노로 세팅을 잡으니까 나오게 된 잘못된 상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거를 에스프레소로 먹잖아요? 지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건 쓰레기예요. 내가 만든 에스프레소로 왜 세팅 안 잡으세요? 그렇게 물어봐요, 저는. 그러면은 아, 에스프레소는 너무 쓰고 뭐 어쩌고, 그걸 왜 파세요? 본인이 먹기도 쓰고 힘든 걸 남한테 왜 파냐고요. 기본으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 여기서 얼마나 많은 변수가 있는데 여기다 물을 타요. 뭐 이건 그냥 말할 가치가 없어요. 에스프레소로 세팅을 잡는 거예요. 그래야지 커피가 늘죠. 에스프레소로 맛을 잡을, 잡을 줄 알아야 돼요. 모르면 어쩔 수 없죠. 모르는 건 죄가 아니에요. 알았는데 하지 않는 게 나쁜 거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네, 네.
네. 네. 감정이 좀 극단적인 것 같아요, 요새. 좋았다가 슬펐다가. 분명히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오늘 약간 좀 스케줄이 말이 안 되거든요. 낮에 지금 로스팅을 근무하고 왔어요. 생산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최대한 열심히 했죠. 그리고 지금 오후 시간 동안 원래 하루에 해야 되는 걸 두 업체를 이 방송을 찍고, 저녁에 우리 브이에이 뭐 행사 관련해서, 그리고 신모델 홍보를 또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요. 거의 이 정도면 어 거의 동현테크에서 저를 소로 보는 게 아닌가. 혹시 제가 말한 부분이 느껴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네.
첫 번째 똑같아요. 산미가 도드라지게 느껴지진 않았는지, 산미 뒤에 단맛이 느껴졌나요?
네. 단맛? 단, 그 단맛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세 번째, 산미 내부가 묽지 않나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예를 들어서 오렌지라고 하면 오렌지 주스를 딱 먹으면 오렌지의 그 선명도가 딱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얘가 여기 안에가 그 물을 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 해보면 오렌지 주스가 묽어지면은 산미가 오렌지 같지만 약간 옅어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혹시 그런 느낌이 나는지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느껴지는지. 를 잘 생각해보면 산미는 처음부터 똑같았거든요. 산미는 맨 처음 나오니까. 근데 맨 뒤에 단맛이 나와줘서 밸런스 있게 만들어주냐 아니냐의 차이예요. 그래서 도드라지는 건 뭐가 그 다른 맛이 약하기 때문에 신맛만 남은 거예요. 다른 성분들이 제대로 추출되지 않아서 산미만 덩그러니 남은 거죠. 얼마나 외롭겠어. 쟤처럼. 저 뭐야? 저 겁나 무서워. 뭐지? 누구 앉아있는 거 아니야? 저... 도드라진다는 외로운 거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결점을 아까 말했던 게 첫 번째가 뭐였죠? 네, 산미가 도드라진다.
도드라지냐, 그다음에 도드라지냐, 그 단맛이 나오냐,
산미가 강하다가 아니에요. 산미가 도드라진다. 두 번째가 단맛이, 산미 뒤에 이어지는 단맛이 느껴지냐.
느껴지냐.
세 번째가 묽은 느낌이, 네, 물탄 느낌.
아, 묽은 느낌.
그 산미가 좀 물탄 느낌이 나지 않느냐.
음, 음.
이거였고, 네 번째가 머금고 있을 때, 네, 혀가 드라이한 것을 넘어서 좀 따끔거리거나 그런 자극이 있지 않냐.
입천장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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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은 먹고 나서 항상 목에 남거든요.
음, 그렇죠.
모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부분.
음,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있는데, 다섯 번째는 after taste. 그러니까 after taste란 flavor가 Flavor가 이제 향미잖아요.
음, 음,
음. 향이랑 맛이랑 같이 이제 어우러지는 느낌인데 음. 이 aftertaste가 이제 피니시라는 향이랑 aftertaste라는 맛이랑 나눠졌다가 이번에 에스씨에서 통합했어요. 그냥 aftertaste가 향미다. 먹은 뒤 남는 향미를 그냥 aftertaste로 통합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느낀 바로는 aftertaste가 좀 잘렸거든요.
음,
원래 먹고 화하게 넘어가야 되는데 먹고 뚝.
음, 음,
이 다섯 개를 그러면 제가 어떻게 바꿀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음,
첫 번째, aftertaste가 후미가 잘렸다.
음,
이거는 추출이 끝까지 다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수용성 향미 성분을 끝까지 다 안 뽑아낸 거예요.
음, 음,
두 번째, 따갑다, 드라이하다. 드라이한 게 넘어가면은 이 혀를, 이 드라이한 게 사실 조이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그 역치보다 더 강하면은 따끔따끔한 느낌을 줘요. 이 혀랑 입천장이랑 머금고 있는 그 촉각을 전부 다 따갑게 만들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물온도. 이거는 뭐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물온도가 좀 높다. 세 번째, 그 산미에서 물맛이 나지 않냐, 산미 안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냐. 이건 추출 시간.
음,
추출 시간이 적정 시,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죠. 추출의 근본적인 목적인 수용성 향미 성분을 얘를 다 녹여주기 위해서는 얘가 용매인 추출수와 접촉해 있는 컨택 타임이 적정하게까지 가야 돼요.
음,
그게 적정까지 안 가면은 드러나는 첫 번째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그럼 오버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 그러면은 갈변이 더 나와요.
음.
그래서 어두워져요. 그래서 이제 맛이 뭉뚱그려집니다. 어둡게. 예. 그때 드러나는 특징, 자극은 이 혀 양옆이 어, 드라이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쪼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 자극 부위가 혀 양, 양옆이다. 근데 지금 이거는 추, 추출 시간, 그러니까 컨택 타임이 오히려 짧은 거기 때문에 산미 내부가 텅 빈 듯한, 묽은 듯한 그런 어, 느낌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단맛, 산미 뒤로 이어지는 단맛이 느껴졌는가? 네, 이거 아시죠? 너무 많이 얘기해서. 분쇄도 뭔가가 안 나왔다 그러면 분쇄가 굵은 겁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물 온도를 낮추고 분쇄도를 조이고 추출을 한번 적정량까지 뽑아보는 거죠. 자, 딱 그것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부분도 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이거 그 세팅할 때 leveling 해가지고 깎잖아요. 이때 버려지는 원두양이 있잖아요. 이거를 매번 하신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어, 레시피를 잡는 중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기서 십칠 점 오 그램이 나왔다 그러면 십칠 점 오 그램을 계속 쓰시면 돼요. 그럼 이제 버려질 일이 없죠. 십칠 점 오 그램을 찾기 위해서 이 방법을 쓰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시피를 잡으려고. 무슨 말인지 아, 아시겠죠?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내가 내린 거를 먹고 그 결점의 형태를 보고 목적해서 수정하면 끝.
음,
이게 세팅이에요. 우리가 요리사라고 생각을 해봐요. 국을 먹었어요? 설탕 넣을까? 간장 넣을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요리사예요? 아니죠. 아니죠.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내가 국을 먹고 싱거우면 소금을 넣는, 결점이 싱겁다니까 소금을 넣는 거잖아요. 이게 맞는 거잖아요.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음, 그렇지.
그만. <laughs> 여기까지. 네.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신.
신난다. 재미난다. The Game of Death. 어, 우리 대표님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케이엠비씨에 어, 의지가 있으세요. 근데 저 제가 그 나중에 이제 먼 훗날을 생각을 해보면 어, 내가 나이가 들어서 케이엠비씨에 나가면 참 멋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 왜냐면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이제 왠지 나이 제한이 있는 느낌이에요. 어떤 사십 대, 뭐 사십오 세 이상 이후로는 이제 아, 도전을 안 하시고, 물론 지금은 점점 이제 저희 세대가 계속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계속 계속 나오, 나오면, 나오고 있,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덜하지만, 어쨌든 그런 늦깎이에 시작하셨더라도 어 이제 자신이 그 가진 기량을 선보일 때 조금의 눈치도 보지 않는 그런 분위기를 음, 만들고 싶어요. 그게 멋있잖아요. 이태리 가면은 어 <laughs> 저도 한 번밖에 안 갔지만 어 그냥 할아버지들 뭐 이런 분들이 그냥 에스프레소 만들고 다 너무 그냥 편안하게 이제 하세요. 그런 것들이 오히려 멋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말씀을 직접 하셔서 참 인상 깊었고, 그걸 또 음료로서 또 증명을 해주셔서 네, 어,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네.